겨울하면 생각나는 스포츠는 단연 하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키 분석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하키는 겨울 스포츠로 시월부터 시작해서 NHL, 케이엘에이치라는 프로리그가 있습니다. 아이스하키는 농구와는 다른 높은 배당률로 경기에 대한 이해력만 동반된다면 어느 정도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선수 구성. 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 팀 멤버는 총 스물두 명이고 골키퍼 두 명, 플레이어 이십 명이며 링크 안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는 여섯 명으로 구성됩니다. 골키퍼 한 명, 방어가 주업인 디펜서 두 명, 공격을 주로 하는 포워드 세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 디펜스는 라이트 디펜스와 레프트 디펜스로 나뉘고 포워드는 중앙에 위치하는 센터 포워드와 양옆에 윙으로 구성됩니다. 시간! 게임 시간은 이십 분씩 삼 회를 합하여 총 한 시간으로 진행되고 각 이십 분을 일 피리어드라고 하며 각 피리어드 사이에는 십오 분의 휴식 시간이 있습니다. 삼 피리어드로 승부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십 분 연장전을 진행하고 선취득으로 승패를 결정합니다. 리그전에서는 무승부로 경기를 끝내고 각 팀은 정 경기를 통해서 삼십 초간의 작전 타임을 일 회에 한하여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하키에 대한 기본 지식은 이것으로 끝내고 하키 분석 과연 어떻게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키 배팅 노하우를 배워보자. 배팅이 활발한 팀 단위 스포츠들, 축구, 야구, 농구, 배구, 하키 중에 예상이 가장 힘든 종목이 하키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은 바로 배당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일 위 팀과 최하위 팀이 경기를 진행해도 기본적으로 일 점 육 배당은 주어집니다. 리그 일 위와 최하위가 경기를 가진다 해도 맨시티가 홈에서 아스날이랑 첼시를 상대할 때와 같은 수준의 배당을 받는 것인데 그만큼 하키에는 변수가 많다는 것이고 배당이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나타나는 수치들이 승률 또는 골득실 등으로 픽을 한다고 하면 백이면 구십오 이상 정배당을 찍는 결과를 유발할 것이며 손해를 본다는 겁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이백여 경기의 결과로 분석한다면 정배당의 승률은 사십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배당 팔십팔 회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역배당 칠십육 회 삼십오 점 팔 퍼센트, 무승부 사십팔 회 이십이 점 육 퍼센트, 무승부를 간과하기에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높은 수준의 수치를 보입니다. 결국 팀들의 전력을 분석하고 픽을 하는 것이 올바르지 못한 배팅 방법은 아니지만 이런 방식이 지속되면 이익을 낼 수 없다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엔에이치엘은 분석보다는 찍는 식이라고 생각되긴 합니다.
분석이라는 것은 정보가 근거가 되어야 하는 방식인데 이런 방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못한다면 결국 잘 찍어야 한다는 소리가 됩니다. 하키 베팅의 노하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몇 가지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홈과 원정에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하키 경기를 분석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격렬한 스포츠입니다. 많은 보호구를 착용하고 선수 간의 몸싸움으로 홈 관중석과의 호흡력은 상당히 낮습니다. 빙판의 특성상 경기장별 특색이 적다는 겁니다. 굳이 어드밴티지를 따진다면 홈팀은 가까운 진영을 일, 삼 피리어드 총 두 번 쓰는 것 정도입니다. 선수 교체가 좀 더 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매우 미미한 차이입니다. 두 번째로 디비전 시리즈, 그나마 변수가 적고 성격이 비슷한 두 경기가 있습니다. 시카고 대 콜럼버스, 피츠버그 대 캘거리. 시카고는 콜럼버스의 서부지구 소속이며 피츠버그, 캘거리는 동부지구 소속입니다. 강팀들이 가지는 공통점을 본다면 지구팀들에게 강점을 가진다는 점입니다. 지난 시즌 각 지구 일 위 팀들의 지구 내 성적을 살펴보면 팔십육 승 이십 무 삼십팔 패로 팀들의 전체 승률 오십팔 점 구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는 연패를 하는 팀의 일정을 주시하는 겁니다. 하키는 체력 소모가 매우 심한 스포츠로 경기 일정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패가 심한 팀들의 일정을 주기적으로 살피면서 마틴 계열로 접근하는 방법을 자주 사용합니다. 특히 강팀들이 연패를 하고 있다면 그것은 높은 배당을 주기 때문에 굉장한 찬스입니다. 아이스하키의 일정, 특히 엔에이치엘의 일정은 다양합니다. 매일 진행되는 야구나 일주일 단위로 진행되는 축구와는 달리 back-to-back 경기를 가지는 팀이 사에서 오 일 휴식을 가진 팀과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일정상 유불리가 심한 종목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주시하시고 베팅을 진행한다면 지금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